저는 사실 어제 말씀 듣고 실망, 실망했어요. 뭐 이거 갖고 해도 그냥 뭐 다섯 군데 여섯 군데 뜯어놓는다 하니까.
아,
아,
다섯 군데 여섯 군데 뚫고도 못 찾는 경우도 많아요.
그게 예, 쉬, 쉬운 게 아니라 그게
그래요? 어,
이 누수라는 게 고객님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틀린 거야.
어. 그래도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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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 다섯 가구 살았거든 저희 집에.
네.
네.
근데 뭐 하나 여기 터지고 나면 좌우지간 어디 놀러를 못 다녔어요. 응?
음,
갑자기 어디 뭐 터졌다고 나니까, 응? 마음 상하게 항상 사는 거지.
음.
근데 터진 거마다 우리 아저씨가 다 찾아서 그냥 했거든.
<laughs> 그렇죠.
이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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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이에요, 운.
눈에 보이는 거는 예. 음.
운이에요? 어.
누수라는 게 그래요.
그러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게 쉬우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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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나 나나 다 해. 그냥 다 하죠, 누구나. 이 사람 저 사람.
저희도 저런 기계도 있고 다 있어. 그냥 저기다 쳐놓고 있는 거야 지금.
음, 그래도 저기 사장님이 저기 하나 하시나 봐. 공사 같은 것도.
잘 하셨어요 그런 거는.
예,
저거 스위치 좀 눌러봐.
근데 지금 이제 세상도 좋아졌고 이렇게 기계들도 많이 나오고
이쪽에서 두 번째 거.
예.
터졌다면 요 금방 파면 그냥 나왔거든요. 그 전에 우리 집은.
그렇게만 잘 나오면 아유 저희도 엄청 좋죠. 돈 벌죠.
어?
더.
장판이었으면은
마루 마루라서 잘 안
음.
예, 이게 장판이었으면 그냥 우리 아저씨가 아마 어떻게 했을 거야.
올라오죠. 어.
근데 장판 아니다, 장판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저기 뚫을 수가 없잖아.
음.
그래서
완전 미세해요.
완전히 세요?
미세.
미세, 미세, 약하게, 약하게 된다.
미세. 예, 줄지도 않는 것 같아요. 얘가.
줄기는 줄네.
줄긴 줄어요.
네. 여기 지금 여기가 사 킬로미터예요. 빨강 두꺼운 게 지금 점점점 좁아지고 있어요.
네.
간격이. 자, 보고 계셔봐. 좀 있으면 점점점 그만치 얘가 빠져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만큼 빠져나가는 거죠.
네.
주는 것만큼.
좀 있으면 좀 더 줄을 거예요. 근데 완전 미세야, 미세. 어느 정도 세면 좀 빨리 떨어지는 게 보이는데, 예, 이제 지금 이거 한번 보세요.
그렇죠. 주관이나 비죠.
아까하고 저 간격이 더 좁아졌죠.
네.
살짝 굵은 선하고 여기, 여기가 그죠, 그죠, 그죠.
네, 알아요.
더 좁아졌죠.
네.
그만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정도가 소리 들리려는 거 딱 해보자. 자, 이쪽으로다가 오셔야 돼 이제.
음.
이, 이쪽 이쪽으로다가 오셔서 어,
요, 여기, 여기. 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
안, 앉아 계시는 게 좋아.
예, 예, 들어야 되니까.
왜냐면 제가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예.
예.
이 정도 미세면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이 옆에 소리들이 시끄러우면 아예 더 못 들려.
그렇죠.
야, 미세인데.
음, 잘 들어가요.
안 되면 가스
아유, 한번 털어놔보자. 밑에 집에 뭐 이렇게 많이 하시지?
아, 저,
기침도 하시고.
물을 쓰지 않고요?
밑에 나, 연세 드신 분이에요?
예.
그죠?
예.
뭐 기침도 하시고 막.
예, 예.
<laughs> 살살 열어.
정충대.
네.
조금 조금만
조금만.
열어봐. 아, 밑에 집에 뭐 이렇게 하지?
자, 아, 잠깐 중단. 그냥 있어도 콩콩 소리가 나.
계속 잡소리가 계속 올라와, 계속 올라와.
물 좀 드릴까, 물.
물, 물.
물 드시고 물. 드실 물 좀 드릴까.
아, 예, 예.
예, 아유,
<laughs> 저,
<laughs>
물이 많으신 것 같아.
제가 끼고 있으면 잘 안 돼.
올라가지?
네.
만 육천. 이 가스 틀어놨거든.
음.
여기는 이만 찍어. 타고 올라오는 건지.
음. 그 일단 바, 네, 이만 찍었네.
예? 이만 찍었어.
저게 최, 최상이에요, 최상.
최고 찍은 거, 최고.
그럼 어디라고 봐야 돼요?
자, 이쪽에 소리 한번 들어보자. 안 넣, 안 넣어서 소리를 한번 들어보자.
응.
여기가 제일. 아야, 두 장 까고 보자.
응.
젖어 있어요?
물기는, 물기는 있는데 이렇게
아,
이제 올해 여기를 잠가놨던 거라
여기 있어요.
어디를? 물을요?
이렇게 물을 썼다 안 썼다 해서
아, 그렇죠. 예.
응, 응.
그래서 물이 많이 지금 물기가 많은 건 아니에요.
아, 아.
저저는 있는데
목욕할 때만 썼거든요. 목욕할 때만 뚫었다 잠갔다 했거든요.
음. 첫 개는 많이 젖었네, 그죠? 여기가. 거기.
이게 언제냐면 작년 십일월 달인가 그랬을 거예요. 김장할 때.
예, 십일, 예, 안 그래도 십일월 그랬어요, 맞아.
예, 작년 십일월 달인가 그랬을 거예요, 이게. 근데 그 전부터 그랬던 거지, 이게. 예? 저 벽이 젖은 걸 보면은.
네, 예. 그러면 뭐, 벌써 이, 일 년 반?
한 칠월 달부터 그랬다, 됐다고 봐야 돼요.
네.
아, 일 년 거리 되는 거네, 벌써.
네. 그 정도 됐죠, 뭐.
아, 커피가 지금 너무 맛있대요. 선생님 드셔가지고.
다 맛있어요.
예?
<laughs> 내 커피도 맛있고 다 맛있어.
식사 못 드실래나 좀 시켜드리려고. 응?
아니요, 지금 요거 배관 좀 찾아놓고.
이걸 차, 찾아야지 먹지, 안 그러면 안 먹어. <laughs> 예, 예. 예.
저저는 있는데
예.
이거 씨 배관을 또
배관이
어디로 갔는지. 여기 있다.
있어요?
어.
나왔어? 어.
여봐, 쉬었지. 씨.
휘었네. 이렇게 이쪽으로.
그거 봐, 그지?
네.
이것도 씨발 냉수 찍은 거 아니야? 아.
조심.
여기가 더, 야, 찍지는 않았는데 살짝 휘었는데 안 그러면 터졌겠지.
네. 네.
이렇게 같이 붙여놨어? 여기 있잖아, 내가 줘.
네.
야, 결속선 묶어놨어.
아유, 거기 그만 결속선 있는 데서 또 터졌을 수 있겠네.
거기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요?
아니야, 한번 봐야겠다.
네, 봐야죠.
아, 내 말이 맞지? 쉬어.
네, 네, 휘었네. 휘었어요.
앞, 어, 열어놔봐.
네.
여기 물 나오잖아.
에이, 결속선. 결속선이 범인이네.
결속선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 어제.
예.
저 철사로 감아놓은 거.
결속선 철사 묶어놓은 데서 다 샌다고.
응. 네, 저기 많이.
지금 딱 철사 묶어놓은 데서 물 새잖아.
근데 어떻게 나 저기가 좋냐고.
흘러가는 거, 흘러가는 거,
그래서 지금 바닥이
예?
흘러가는 거.
흘러가서.
어이구, 저, 아유, 범인 검거했네.
아, 아, 그래도 거기서
아유,
시원하시죠? 속 시원하죠?
아, 속 시원해져 그럼.
제가 말씀드린 그 결속선
아유, 범인, 잠깐만.
아, 아, 거기서 그런 거요.
철사 거기서 예.
아,
이거를 엘보를 저 꺾는데 엘보를 안 쓰고 그냥 완만히 휘어버리니까 뜨니까 거기를 붙들어 맨 거야, 철사로.
음. 아유, 기분 좋다.
그렇지. 아유, 고생하셨.
그래도 한 방에 찾아서
아, 저기 말해 중심 못 잡을 거예요.
음, 마, 많이 안 갔네요.
짜, 짜장면 짬뽕.
기분 좋으셔서 사주실라는 거지.
아,
<laughs> 안 돼. 아, 이제 편하게 먹.
어.
영수배관이. 자, 비닐거품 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예쁘게 마무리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청소도 말끔히.
내지 칼 있지, 내지 칼.
네.